Bitcoin-AI Transformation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비트코인 사 년 주기 너머의 거시경제 동력 이 자료 보면서 요즘 진짜 뜨거운 비트코인 시장 그 속사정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알던 그 사 년 주기 공식 있잖아요. 왜 이게 예전 같지 않은 건지, 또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새로운 힘은 뭔지 핵심만 쏙쏙 뽑아 볼게요. 낡은 지도 대신 새로운 나침반, 그러니까 거시경제랑 유동성이란 키워드로 비트코인을 제대로 한번 이해해 보는 거죠. 투자 관점까지 업그레이드. 그래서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도대체 비트코인 가격은 이제 뭘 따라 움직이는 걸까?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하면 딱
네, 맞아요. 그 반감기랑 사 년 주기. 그쵸?
네네. 과거에는 이게 정말 잘 들어맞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과거엔 약 사 년마다 돌아오는 반감기. 이게 아주 강력한 공급 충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채굴 보상이 확 줄어드니까 새로 나오는 비트코인 양이 줄고 그럼 희소성이 커지고 이게 가격 상승의 주된 이유였죠. 뭐랄까? 거의 공식처럼요.
근데 요즘엔 그 공식에 약간 오류가 생기고 있다 이런 거죠. 신호가 있나요?
어, 명백한 증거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이 사이클 기간 자체가 길어지고 있어요. 이전 삼 차 사이클은 저점에서 고점까지 한 천오십구 일 그 정도 걸렸는데 이번엔 그 기록을 이미 훌쩍 넘었거든요.
아, 기간이 더 길어졌다.
네. 그리고 둘째는 가장 최근 반감기 이후에 가격 반응이 좀 예전 같지가 않아요. 무려 다섯 달 가까이 큰 상승 없이 그냥 옆으로만 쭉 움직였죠.
횡보했다는 거네요.
그렇죠. 비유하자면 예전엔 막 슈퍼카 엔진 같았는데 이젠 좀 연비 좋은 세단 엔진 느낌. 뭐 그런 거죠.
<laughs> 엔진 출력이 달라졌다. 또 다른 이유도 있을까요?
네, 결정적으로 공급 충격의 그 약발이 진짜 예전 같지 않다는 겁니다. 전체 비트코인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미 다 채굴됐어요.
구십오 퍼센트나요? 와, 거의 다 나왔네요.
네, 하루에 새로 채굴되는 게 한 사백오십 개? 이 정도는 이제 현물 이티에프나 기관 투자자들이 뭐랄까 충분히 받아낼 수 있는 물량이 된 거죠. 그러니까 공급보다는 수요 쪽, 즉 시장에 돈이 얼마나 들어오느냐가 훨씬 중요해졌다는 뜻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 가격을 움직이는 무게중심이 그 희소성이라는 공급에서 시장의 돈, 즉 수요랑 유동성으로 완전히 옮겨갔다. 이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제 낡은 지도 대신 새로운 나침반을 봐야 하는 시점인 거죠.
비트코인 가격을 움직이는 건 더 이상 특정 이벤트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돈의 흐름, 그러니까 유동성 그 자체라고 봐야 해요. 그리고 이 거대한 파도를 읽는 게 중요하죠.
그렇다면 그 새로운 나침반, 그 거대한 파도, 이걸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뭘 봐야 하는 거죠?
핵심은 외부 거시경제 변수들입니다. 이 유동성 파도를 보여주는 지표들이요. 크게 세 가지를 주목해야 하는데요. 첫째는 글로벌 유동성, 전 세계 통화량 엠투 증가율이에요. 이게 놀랍게도 비트코인 가격이랑 거의 같이 움직여요.
아, 정말요? 통화량이랑 비트코인이 같이?
네, 쉽게 말하면 세상에 돈이 많이 풀리면 그 돈 일부가 비트코인 같은 자산으로 흘러들어가서 가격을 밀어 올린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유동성 저점이 반감기보다 늘 먼저 왔다는 사실이에요.
아, 그러니까 돈이 먼저 풀리고 나서 반응한다. 선행 지표군요.
네, 그렇죠. 확실한 선행 지표인 셈입니다. 금 가격 움직임이랑도 비슷하고요. 둘째는 미국 달러의 힘을 보여주는 달러 지수, 디엑스와이입니다. 비트코인이랑 달러 가치는 이렇게 연간 기준으로 보면 거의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시소처럼요?
네, 맞아요. 달러 가치가 내려가면 비트코인 가치가 올라가는 식이죠. 달러 약세, 비트코인 강세, 이 공식이 꽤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아무래도 법정화폐 가치가 불안할 때 대안자산이 주목받는 그런 원리겠죠. 마지막은 역시 큰손, 미 연준의 통화정책입니다.
아, 연준. 중요하죠.
네, 최근 파월 의장이 양적 긴축을 조만간 끝낼 수도 있다 뭐 이런 언급을 했잖아요. 과거에 연준이 돈 풀기, 큐이를 시작하면 자산 시장이 엄청나게 반응했거든요. 큐이 시작하고 이 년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평소의 오 배인 평균 사십칠 퍼센트나 올랐습니까요? 만약 새로운 큐이가 시작된다면 이건 비트코인 상승에 정말 강력한 연료가 될 수 있습니다.
와, 듣고 보니 정말 다 연결되어 있네요. 결국 연준의 그 수도꼭지 조절?
그렇죠. 통화정책.
그게 전 세계 돈의 양 엠투랑 달러 가치 디엑스와이에 영향을 주고 이 두 가지가 비트코인 시장의 큰 방향을 결정한다. 와, 진짜 거시적인 관점이 필요해졌네요.
맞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이 거대한 유동성 파도 위에 서핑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럼 지금 우리는 이 파도의 어디쯤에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현재 달러 지수 디엑스와이가 단기 상승 후에 중요한 저항선 근처에서 약간 주춤하면서 조정을 좀 받고 있거든요. 만약 여기서 달러가 본격적인 하락세로 돌아선다. 그러면 그게 바로 비트코인의 새로운 상승 파도가 시작되는 신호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하, 결국 사 년 주기가 완전히 끝났다라기보다는 뭐랄까, 게임의 룰이 바뀌었다, 진화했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네, 맞아요.
공급 충격이라는 이벤트 중심에서 거시경제란 유동성이라는 더 큰 흐름이 중요해진 시대로요.
바로 그겁니다. 공급 중심에서 글로벌 유동성과 거시경제 중심의 사이클로 진화한 거죠.
과거 반감기가 사이클 시작 시점에 영향을 줬다면 이제 유동성은 사이클의 규모와 기간 자체를 결정한다고 봐야 합니다. 이 변화의 본질을 이해하는 게 핵심이고요. 특히 변화에 민감하고 또 발빠른 우리 한국 투자자들에게는 이 흐름을 먼저 읽는 것이 정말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투자자로서 우리는 이제 뭘 가장 주목해야 할까요?
더 이상 반감기 날짜만 이렇게 손꼽아 기다리는 달력이 아니고요. 거시경제의 큰 그림을 보여주는 계기판을 봐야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투자 대시보드에 이 세 가지 지표는 꼭 올려두세요. 첫째, 미국 달러 지수 디엑스와이의 추세. 둘째, 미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 특히 FOMC 회의 결과 잘 보셔야 하고요. 셋째, 글로벌 엠투 통화량 데이터의 변화, 이 세 가지입니다.
네, 시장은 진짜 끊임없이 진화하고 그 변화의 언어를 먼저 배우는 게 중요하겠네요. 반감기라는 익숙한 이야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거시경제라는 이 더 큰 파도를 이해하는 것. 이게 새로운 기회를 잡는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성공적인 투자자는 바로 그 진화의 언어를 먼저 배우는 사람이죠. 그렇다면 구독자 여러분은 이런 거시경제의 큰 흐름 속에서 이 세 가지 지표 외에 또 어떤 변수들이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각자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아주 흥미로울 겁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비트코인 시장의 새로운 동력을 이렇게 깊이 파고들어 주신 Bitcoin-AI Transformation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분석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